아, 저는 첫 촬영이 이렇게 어려운 씬부터 시작하는지 몰라가지고.
그러네.
잘 도와주실 거죠?
제가요?
네.
어. 앉아서 울고 있으면 돼. 흐느적, 흐, 흐느적?
흐느적? 흐느적 보여주세요.
아,
이거 의상 감독님이 새로 사주신 겁니까?
아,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저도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 아닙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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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닙니다.
아, 난 못 들어가지고.
아닙니다.
혜정의 셀프 카메라. 빰빰빰빰빰빰빰. 오늘 촬영 끝나셨는데 소감 한 말씀만 해주세요.
겁나 추워요. 시원해요?
시원하죠?
<laughs> 이회차 촬영에는 더 힘내서 파이팅 합시다.
시원섭섭하네요. 대신 더 열심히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부분을 끝내서 마음이 조금 홀가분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회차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다행히 우리 천대신님께서 완전 잘 맞춰주셔가지고 다들 안전하게 촬영 마무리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일 회차 촬영 완료!
아니 뭐해? <laughs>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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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헐리우드에서도 안 한다는 누워서 분양 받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굉장히 싸가지가 없죠.
일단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마음이 너무 아 좀 가식적인 것 같은데요.
개미 한 마리도 못 죽이는.
네.
피 보면은 토하고 그러는데.
네.
아, 더 때리고 싶은데.
아, 더 때리고 싶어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차를 정리해야 되겠다. 네 명이 대역할?
아쉽다. 먼저 눌러서.
싫어! 싫어!
차려 제발 정말 정말 싫어. 예.
카메라만 들이대면 어색해가지고 뭐 뚝딱이가 내.
이번에 신의 아들에서 승택 역을 맡게 된 배우 이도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의 첫 번째 씬이 끝나서 네, 기분 좋고 분위기도 좋아서 네, 좋은 작업 하고 싶습니다.
내가 다 어색해. 느낀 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어, 네.
일단 너무 춥고요.
아, 네.
너무 춥고요. <laughs> 너무 추워요.
어, 더워졌어요 지금. 아우 더워.
아, 같이 카메라예요. 금쪽이잖아, 완전히 해적이 금쪽이 됐잖아. 뭐 훔치는데 지금. <laughs>
저는 이현승이라고 합니다. 저는 분장과 슬레이트를 맡았는데 아주 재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마이크 분매 전문직입니다. 나름대로.
체크도 안 했지?
아니 메이킹을 소스는 많아야 편집을 하든 뭘 하든 할 텐데.
네.
아니 이렇게 찍어가지고 뭐 질문도 좀 하고.
그거 좋지.
지금 많이 추우시죠?
아, 진짜 너무 추워요.
음.
이거 지금 카메라 무빙이 확확 돌면 어떻게 편집하라고.
네네.
카메라가 지금 너무 느린 것 같은데? 똑바로 안 찍어요? <laughs>
천대신님, 어, 오늘 되게 오랜만에 어, 시즌 투 촬영 중인데 어떠신가요?
아, 예. 아, 오랜만에 촬영에 들어와서 너무 감회가 새롭고요. 아, 좋은 웹드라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대신 기사님이 오셔야지.
천대신의 능력은 어디까지인가요?
모르겠어요.
이상으로 메이킹 마치겠습니다.